아, 주식 이야기입니다. 또 청년 도약 계좌 대 이티에프 투자라는 제목이네요. 청년 도약 계좌 앞으로 삼 년 반 동안 칠십만 원씩 내고 월 칠십만 원이겠죠. 오천만 원 목돈 만들기. 삼 년 반 동안 오천만 원? 그러면은 삼 년이면은 삼십육 개월, 반이면은 사십이 개월 곱하기 칠십만 원? 음. 이 번 삼 년 반 동안 사십이 개월 곱하기 칠십만 원은 이천구백사십만 원으로 이티에프나 주식 투자해서 수익 내기. 뭐가 좋을까? 아니, 사십이 개월 동안 칠십만 원 넣어서 두 배 되면은 이티에프나 주식보다는 목돈 만들기 낫지 않아? 그냥 닥전 일 번으로 하세요. 댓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꽁돈인데 마달 이유가? 그렇죠. 이천백만 원이 꽁돈인데? 이렇게 하면? 음. 확정 수익 대 확률 수익, 닥전이겠지. 당연히 청년 도약 당연한 거 아니에요? 그렇구나. 오 년 넘는 거 아니야? 이미 일 년 됐어. 희망적금 일시불로 옮겨서 삼 년 반만 내면 돼. 이미 일 년 됐, 됐답니다. 그렇군요. 나 오천만 원 만약에 오 년 동안 보통 육십 개월 넣는 거야? 육십 개월 사육에, 아, 칠육에 사십이. 사천이백만 원이 오천만 원, 팔백만 원, 오, 팔백만 원이면은 이십 퍼센트 수익이네요. 이십 퍼센트. 오 년 동안 이십 퍼센트 수익? 좀 별론데. 음, 조금 그렇긴 한데 확정 수익이니까 오 년 동안 이십 퍼센트. 그러면 매년 음, 한 최소 오 퍼센트 이상 준다는 소리네. 음, 아니지. 더 준다는 소리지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청년 도약 계좌 하세요. 주식 투자하다가 말아먹을 수 있어요.